거짓말은 기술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진실이란 건 때로 너무 무겁잖아요? 그래서 세리는 그냥 예쁜 거짓말을 택했습니다. 물론 듣는 사람만 멘붕. 3화에서는 대범한 거짓말 폭격, 은호 유괴범 정체 대공개. 이 두 가지 폭탄이 터질 예정입니다. 세리, 거짓말도 대담하게가 국룰. 동창 모임인데 진짜로 다들 뻔뻔해서 문제. 제인, 요즘 어떻게 지내? 세리, 나. 남편은 로펌 변호사에 나는 유튜브 100만 크리에이터야. 참고로 둘 다 사실 아님. 유경, 야 내 손에 핸드백이라도 던지고 가라. 세리의 모토. 거짓말은 현실보다 화려해야 제맛. 숙자, 진실에 기함하는 사람 한 명 추가요. 한편 숙자는 은호 유괴범의 정체를 듣고 기절 직전 상태로 변합니다. 숙자, 그 인간이라고? 진짜? 주변 산소 텐트 가져와. 숙자의 현재 상태. 충격, 부정, 분노, 현타, 다시 충격. 5단계 감정진도 풀코스 진행 중. 이번 화의 교훈. 거짓말은 빨리 하면 무섭고 늦게 하면 웃깁니다. 진실은 생각보다 무서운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3화는 거짓말 vs 진실, 허세 vs 멘붕. 이 맞붙는 감정 롤러코스터가 될 예정. 놓치면 진짜 아까워요. 여왕의 집 3화에서 제대로 터집니다.